또 타면서 저 넘어온 지 며칠 안 됐어요.
어떻게 저기 그 오래 걸리겠어요?
hardtop 더러운 건 하나 있는데.
한 30분이요?
아 그래요? 네.
30분. 어.
하나는 있어요.
일단 빼서 나가야 되니까
그 해놓은 옛날에 근데 그게
예, 예, 예.
이륜으로 끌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08년생이거든
아,
맞을라나? 이거 뒤에 거 있어요.
아이고, 이것도
이게 오프하면서 이런 견적은 수도 없이 발생되는 거죠?
뒤에 거 맞나?
그죠?
예.
이, 이, 이거 그냥 깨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렇게 기술자분이 계시니까는 수월하게 또 탈출할 수 있겠네요.
깨진 데 없어요. 그냥 좀 오래 놔둬서 더러워서.
예?
조금 낫죠? 집에는 갈 수 있으니까.
그렇죠. 어.
오프 끄면 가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오프에서 이렇게 견적 나는 거는 뭐 비일비재한 일이죠. 어, 크게 뭐 큰 문제도 아니고.
네. 끌고 올라오다가 어디가?
아, 힘들다.
예?
처음 와봤는데.
힘들어요? 아, 어디, 어디, 어디 지역에서 계셨던 거예요?
저희는 안산이요.
안산, 안산에도 코스가 있나요?
안산은 없고 청북?
어, 청북 쪽에? 아, 청북 코스가 있, 있죠, 있죠.
네.
그, 2호는 막혔어.
2월 계곡이요? 막혔잖아.
어. 얼마나 되셨어요?
저 이제 입문한 거예요.
아, 이제?
네.
아우,
그러니까 여기 내려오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예. 어. 또 하다 보면 또 재밌어요. 예.
아, 옆에 타고 오는데 너무 무섭던데.
그게 쫄깃하죠. 이게 그 맛이 잊혀지지가 않을 거예요, 아마.
아, 제가 또 처음 하다 보니까 아까 올라오다가 그
예. 예.
아니 저희 방이 저기
처음에 들어오다가 저 빠진 게 저였거든요.
예. 아, 무쏘. 어, 어, 어.
08년생에 맞나? 아마 볼트 자리가 좀
아, 또 그런 게 또 재미죠.
네.
너무 또 쉽게 올라오면 재미가 없어요. 그렇게 이제 막 치대고 올라가야 또 그런 이, 이, 이 희열이 있고 또 이제 탈출한 거에 대한 또 이제 또 희열이 있고 그런 거 맛들이면은 이게 못 끊는다고요. 그 이 코스가 되게 재밌는 코스예요. 예.
치기 힘들어.
이제 막혀가지고 많이 사람들이
아이고, 또 이렇게 풍카에 갖고 있어.
핸들을 더 돌릴까요?
많이 이제 그 안 알려서 그렇지 옛날에는 탱크장 하면은 감악산 탱크장 하면은 뭐 진짜로 오프 코스 중에서는 최고였으니까요. 끝까지 한번 내려갔다 한번 올라가 보세요.
아,
사이드 걸려있나요?
일단 끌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쩌면
사이드 한 개 있어요?
밖에, 밖에 안 굴르게.
사이드.
사이즈 안장이 있어요.
사이드 걸어주세요.
어 괜찮아요. 안 굴러 굴러 굴러면 어때?
스패너 하나만 더 줘라, 영호야.
예?
아무거나.
어떤 거요?
스패너 걸게.
큰 거 드려요? 망치 드려요? 아니면 여기로 올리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스패너 걸어서 제끼게.
야 씨.
아무거나 줘.
못 올라가요.
장비를 그냥 뭐
큰 거 뭐 아무거나.
긴 게 낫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작은 거.
작은 거요? 16.
그냥 야전에서 카세트 하셔도 되겠어요. 예?
너무 작다. 요거 좀 큰 거, 19.
야
19요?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구만.
19나 뭐 20이나 뭐 아무거나
24, 형님 넘어.
손으로 땡기자 뭐.
정리를 하네.
어떻게 세븐샵 조수예
16.
아 그래도 원래 레귤러 사람도 있어요.
조수?
형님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항상 저희 그랬잖아요.
그렇지. 응.
예.
항상 응. 인생은
사장님 수리 어디로 다니세요? 여기 세븐으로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락이 안 돼요 사장님.
락이 안 돼요?
락 고쳐주세요. 아 여기 있다.
여기 거기 손님 한 명 더 저기 받으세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락 좀 고쳐주세요.
잠시만요.
17mm 스패너 혹시 또 있니?
17mm요?
올라 올라가시고.
17이 하나 더 있을 텐데.
될것 같은데.
아니 바이스는 안 되죠?
아이스는 좀 찜찜한데
힘이 안 되죠? 17은 하나 더 없어요, 형님.
내 차 조수석에 있는데.
조수석이요?
어.
아까 도창 차 있는 나무 나무 떼서 안까지 들어왔었어.
차 빼드려요. 야 명호야, 거기 차 빼드려 내려가시게. 내려가시게 차 빼드려. 예? 아니 여기 시작도 안 했다니까 아직.
이렇게 길 줄 몰랐어요.
초입이에요 초입 여기.
집에 가야 돼요 저희.
한 시간 정도 더 내려가면 돼요.
왕복 2시간, 저희 4시까지 가야 돼요.
아 이거 재밌는데 여기.
일하러 가야 돼. 이제 돈 벌러 가야 되는데.
어?
이렇게 길 줄 몰랐네. 언제까지 내려가야 돼요?
형님 여기
여기 딱 한 한 시간.
한 시간이요?
예. 아 처음 오셨으니까 매- 자주 오셨으면 한 15분이면 내려가는데.
응. 아 그래요?
15분 1시간 너무 차이 나는데.
중립 중립 놓고 그냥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죠. 쭉 쭉 가면 돼 그죠.
이거 15분을 가서 중립 놓고 내려가면
예.
아, 임팩, 임팩이 없었대.
예.
임팩이 필요 없는 거다.
근데 내려가는 건 쉬운데 올라오는 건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그건 장난 못 하겠다.
깔까리? 깔깔이가 안 들어갈 것 같, 어?
락되는 수가 없네.
깔깔이? 원래 실제 깔깔이가 있어?
장, 장대도 줬거든요. 아니 형님 이거
우리가 여기 한 30분 있으니까는 갔다 오고 빨리 올라, 올라오세요 그냥.
아, 꼭안 들어가. 안 들어가는 자리야?
우리가 봤을 때는 사장님들 올라가실 때 같이 올라가야 돼. 저기 끌어당기는
재밌겠다 일찍 가서 보면은 그죠? 시간 널널하게
원래 시간 8시에 출발했어야 돼.
코팅도 바꿔놓은 거구나 이건.
아니죠. 이미 뭐 초반부터 뭐 빠다지 않는데요, 뭐.
어, 이거 다 어저께 부러진 거예요. 아, 어저께요? 다 어저께. 예, 그죠 이거 어, 어, 추우니까 다 부러지요.
네.
아 근데 이거 되게 휀다 되게 잘 만들었다.
그럴 때 도착이 좀 그래야 신나서 뛰는
오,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그지?
어, 저녁에 왔었어야 돼 그러면.
어?
응.
어, 잘 만들었네.
응.
휀다.
수경.
어떻게 뭐 차 한 잔 내와야 되나? <laughs> 어? 내 차에 가서 차 한 잔 내와야지.
있어?
어? 아 그럼 그럼.
차가 있어? 한 잔 끓일까?
그 한 잔에 만 원인데 괜찮겠어? 어?
아유, 야, 저, 대상 달아나.
어? 알았어.
근데 치마 입고 와야 된다.
야 달아놓을게. 어? 어.
치마 입고 와야 돼.
어, 치마? 아 치마는 야 요즘에 어떤 어떤 세상인데 다 여, 바, 여자들도 바지 뭐.
여기 어디 갑자기 이런 거라.
네, 벗고 오죠.
어, 그.